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무서운데 무서운데
무서운데 귀여워. 무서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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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무서운데 무서운데
무서운데 귀여워. 에그박사의 동물 도감. 무서운데 귀여워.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바로 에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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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사입니다.
홍 박사입니다.
자, 저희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바로 목장인데 목장.
네.
누구냐 넌?
누구냐 넌?
누구냐 넌? 누구냐 넌?
무서운데 귀엽다. 귀여운데 무섭다. 누구냐 넌?
우리가 여기 왜 왔죠?
에그박사 웅박사님이 양치기 소년이 되실 겁니다.
양치기 소년?
양아치 소년. 호호호호, 나는 양치기 소년. 너무 심심하단 말이야. 아하! 아우! 늑대가 나타났다! 아, 늑, 늑, 늑대가 나타났다!
뭐? 늑대!
아우!
늑대 어디? 늑대 어디? 늑대 어디? 어디? 뚫어뻥 있어.
뻥인데요, 뻥인데요. 에그 박사인데, 에그 박사인데.
속았네.
아우, 아우. 이거 재밌는데. <laughs> 한 번 더. 늑대가 나타났다, 늑대! 아우! 아우! 에그 박사 살려! 늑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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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늑대,
늑대 어디 있어? 내가 국자로 그냥 늑대로.
늑대 여긴데, 늑대 여기, 여기, 여기.
늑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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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우! 아우! 이번에도 뻥인데요. 이번에도 뻥인데요. 요, 요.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재밌어, 재밌어. 놀리는 게 세상에서 제일 재밌어. 오, 늑대다, 늑대, 늑대, 늑대가 나타났다. 이거 박사 살려.
이제 안 속아.
아니야, 진짜 늑대라고. 자, 거짓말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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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된다는 사실. 우리는 성실한 양치기 소년이 될 거예요.
오!
어?
저게 뭐야? 오!
뛴다! 뛴다.
<laughs>
Lie down. 네, 오.
와, 엄청 많은데?
목소리가 사람 목소리야. 오, 오, 또각또각 걸어오는 것 좀 봐.
강아지가 양을 몰았어.
오, 멋있어.
오, 오,
오, 우와.
오, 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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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막 치고 가.
아니, 강아지가 우리한테 유인을 했어, 양을.
어, 대기하고 있네. 얘 누, 누구야?
안녕, 난 양몰이 개 버드. 우리 양몰이개는 흩어져 있는 양들을 지켜주고 함께 움직일 수 있도록 돕는다고. 몽, 몽! 에그박사, 웅박사, 양몰이 한번 해볼래?
쉽지 않을 거매.
우리를 지금 만만하게 보나 본데 우리가 또 누구야? 동물과 소통하고 자연과 소통하는 에그박사.
웅박사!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직접 엄청 많은 양을 한번 몰아볼 테니까 잘 지켜보라고.
거참 말 많네.
파이팅이다매.
가자!
웅박사, 너도 우측을 맡아. 난 좌측을 맡을 테니까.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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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일로 와, 일로, 일로. 와, 간다, 간다.
아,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천천히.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우리 소통을 하잖아. 아 저기, 저, 아 저기 나한테 말고, 나한테 말고 저기, 아 여기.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저기 가자. <laughs> 아니, 여기.
웅, 웅박사, 내가 안에서 유인할게.
어. 에그박사 따라갑시다. 양 친구들, 그렇지, 그렇지.
자, 여기 오세요.
그렇지, 그렇지.
오, 오네.
거기 말고. 그렇지, 그렇지.
오, 오네.
거기 말고. 거기 말고.
자, 여기 오세요, 여기.
<laughs> 거기 말고.
자, 여기요.
자, 저쪽으로. 저기, 저기 있는 울타리로 가는 거예요.
여기 오세요, 여기. 우리 버드 어디 갔어, 버드. 버드. 아, 버드야, 도와줘.
버드야, 도와줘. 어, 호루라기로 이렇게 조종합니다. 우와, 오, 굉장히 빨라요.
우와, 비슷한데? 우리랑 비슷한데?
속도가 우리랑 달라.
한 마리, 어, 버드. 어, 뭐야, 버드.
<laughs>
아, 실수 버드.
아, 근데 멀리서 이렇게 닫아, 닫아줘, 닫아줘야지.
오, 닫아줘야, 닫아줘야, 닫아줘, 닫아줘야지. 자, 잡았다. 마치 우리가 양몰이를 한 것 마냥.
<laughs> 자,
자, 어이구.
아쉽다매.
나이스 버드, 우리 버드.
오, 장하다.
아, 멋있어, 멋있어.
이 정도쯤이야.
이미 또 친해져 있어, 양들이랑. 우리가 오늘 처음 봤잖아.
어.
이게 눈빛만으로도 제압을 한 거지.
양몰이 할 때 쓰는 말 배워볼래?
양몰이는 대표적으로 네 가지 명령어가 있는데 시계 방향 come by,
아, 컴,
Come by,
반, 반대로 어웨이,
컴바이, 어웨이,
away,
앞으로 가가 워크,
go straight, 아 walk, walk,
walk,
기다려 lie down입니다.
lie down.
lie down. 첼시 준비됐어? 첼시 here. 와, 준비됐대.
오, 첼시, come by,
됐어. 어, 뭐야? 뭐야? 양이 지금 흩어졌는데?
come by, walk,
Away.
자기 마음대로 안 돼, 그냥?
away,
어, 뭐야? 오고 있어. <laughs> 웅박사 무서워. 여기로 양이 때려 뛰어오고 있어.
come by, come by, lie down, come by.
저 카메라가 저기 카메라 카메라 감독님도 계시는데 저기
<laughs> Away, away, away. 카메라 감독님들한테 양을 보여주고 싶었어요.
지금 아니 지금 좀 첼시 저기 있잖아 지금.
가까이서 보시라고. 가까이서 보셔야 되니까.
지금 약간 좀 행동에 오류가 났거든요.
<laughs> 지금 정신이 없어.
지금 지금 제가 봤을 때는
Come by. 어떡하죠, 선생님?
첼시 here, 첼시, 첼시, 첼시 here, come by, 첼시 come by, come by,
첼시는 강하게 얘기해줘야 되네.
강하게
어.
lie down, lie,
워크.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이게 뭔 거 맞아?
아우, 됐습니다.
자, 성공 성공.
후.
자, 첼시 컴바이
양몰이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첼시는
come by 계속.
컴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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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크.
명령을 안 해도 알아서 잘 보내요.
어, 나한테 온대?
양을 몰았습니다.
첼시 come by. 어, 어, 어. Come by
Nope. 우리 쪽으로 양을 몰았고요, 에그박사.
come by. 자, 저기로 가겠습니다. 저쪽으로 이쪽으로 오세요.
자, 양몰이 소년이 된 에그박사.
Lie down, come by,
자, 지금 양몰이를 직접 하고 있습니다.
lie down, lie down, come by. 나 갇혔어, 갇혔어, 갇혔어.
에그박사 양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한 다섯 마리가 우리 밖에 있는데요.
Lie down,
우리 밖에 있는 양은 첼시가 잘 알아서 이렇게 넣습니다.
come by. 나 갇혔어, 나 갇혔어.
자, 에그박사.
Lie down.
자, 에그박사 성공입니다.
자, 성공했어, 성공했어.
와, <laughs> 성공했습니다, 에그박사.
와, 성공했어. 자, 성공했어, 성공했어. 아, 저희가 일단 이거 양몰이 체험을 한번 해봤잖아요.
그렇죠.
자, 이제는요, 저기 보면 넓은 들판이 있습니다. 이 양들이 저기 멀리 있는 풀을 뜯어 먹을 수 있게 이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풀 뜯으러 간다며.
Lie down.
양들이 과연 이 도로를 지나서 이 초 나왔습니다.
워크.
자, 에그박사 선수,
Here. 첼시 here.
웅박사가 있는 초원으로 오고 있는데, 오, 지금 입장합니다.
첼시.
오, 지금 입장합니다. 오, 드디어 오고 있어요. 우와, 에그박사 성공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에그박사 양몰기 대성공!
웅박사 성공!
우후, 첼시야, 첼시야.
음, 맛있다며. 고맙다며.
무서운데 무서운데
무서운데? 귀여워. 무서운데? 무서운데? 귀여워.
무서운데 무서운데 귀여워.
무서운데? 에그박사의 동물 도감. 무서운데 귀여워.
와, 지금 양들이 말이죠, 미용을 하겠다고 줄을 서고 난리가 났습니다. 난리가 나서.
우와,
와, 끝이 안 보여, 끝이 안 보여.
줄이 지금 얼마나 선 거야, 에그박사?
누구냐년 누구냐 넌 누구냐년.
누구냐 넌? 무서운데 귀엽다. 귀여운데 무섭다. 누구냐 넌?
왔어, 왔어, 왔어!
우와, 첫 번째 손님이 왔어.
오,
우와, 와, 털이 엄청 많아, 엄청 많아.
한 번 이렇게 밀 때마다 엄청 나오네. 우와, 오, 앉아서 편하게 하고 있네.
우와, 우와. 어, 저 편해 보인다. 어, 저 표정 봐.
오, 이야,
어, 시원해. 어, 시원해. 아니, 양이 회색 양인 줄 알았는데 하얘.
오, 엄청 하야, 하얗습니다.
아, 옆에 계신 분이 미용사신가 봐, 미용사.
오, 목장 미용실의 미용사님.
자, 여기는 목장 살롱, 목장 미용실에 오신 양분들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첫 번째 손님께서 굉장히 만족하고 계세요. 허리가 아프신 것 같습니다.
아, 그러셨어요? <laughs> 너무 힘든데 그냥 파마나 아니면은 스트레이트 뭐 그런 거 해주면 안 돼요?
아, 양은 양은 다 양은 다 밀어야지
아, 파마하면 안 될까요?
네.
미용하는 동물이 아니거든요.
우리는 털을 깎지 않으면 피부병에 걸릴 수 있다며. 여름에 털이 길면 체온이 높아져 위험하다며.
자, 저, 어!
오, 머리.
머리, 앞머리에 기르고 있었는데.
<laughs>
노련하게 잘라주시는데요. 요령이 필요합니까?
예, 요령이 필요하죠, 이거.
이쁘게.
근데 막 발버둥 치거나 그러진 않네요.
발버둥 치고 있는 거예요.
아, 있는 거예요?
예.
아, 그 힘으로 지금.
컨트롤하고 계신 거.
<laughs> 어. 아, 우리가 하는 거야?
세상에. 아, 시원해 보이는데요. 자, 아유, 지금 더웠겠다, 더웠겠어.
이제 여름이 오니까 아주 시원하겠어요. 미용이 완료된 것 같습니다.
염소가 됐습니다. <laughs> 세상에나.
우리는 언제 깎냐매.
덥다 더워 매. 매, 매, 매.
자, 그렇다면 연습하러 가보겠습니다. 찰칵찰칵.
고!
실제 이제 강아지 미용을 하잖아. 그 미용을 연습할 때 쓰는 인조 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직접 미용 연습을 일단 한번 해볼게요.
좋아요.
자, 앞에 보면 아우 이뻐 이뻐. 눈이 근데 하나도 안 보이잖아. 여기 머리는 어디야? 여기가 머리는. 오, 눈 찾았다, 눈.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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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아, 이게 꼬리, 꼬리.
아, 강아지야, 강아지.
아, 얼굴이 여기 있구나.
어, 어 고객님 오늘 시원하게 제가 밀어드릴게.
웰컴 스타일.
얼굴 한번. 고객님, 고객님 얼굴도 여기. 어, 고객님, 어.
잘하고 있는 거 맞냐매.
양도 지금 움직일 거 아니야?
그치, 그치.
이 누른다고 생각하고 누르면서 이렇게 해야 돼. 아, 고객님 가, 가만히 계세요. 아, 고객님 공격하지 마세요.
장난은 그만!
두 개 하고.
자, 핀을 좀 많이 꽂아볼게요. 엣지 있게. 에그박사 다 했어?
어, 나 최선을 다하긴 했어.
자, 다 했습니다.
어때? 우리 거 마음에 드니?
다른 미용실 갈 거라며.
수업이 좀 필요할 것 같긴 한데.
우리는 털이 빠지지 않고 계속 자란다며. 털을 안 깎아주면 눈, 코, 입을 막아 숨 쉬거나 먹을 때 불편하고 위험할 수 있다며.
아, 눈 마주쳤어요.
이렇게 다리를 끼워요. 자, 잘 보세요.
예.
네. 어.
아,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하다.
아니, 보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시원합니다.
우와.
오.
와, 털 봐, 털 두께 봐 지금. 우와.
조심해야 돼요, 저 부분은.
저 부분 조심해야 돼.
배는 항상 조심히 깎아줘야 된다고 합니다. 배가 제일 예민하다고 해요.
자, 이제 여기서부터 예.
저희가 하면 되나요?
<laughs> 굉장히 편안해 보이네요.
에그박사 잘 부탁한다매.
에그박사 조심해. 오. 내가 좀 잡아줄까?
어. 어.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아니, 어디까지 털인지 모르겠어.
아, 구분하기 힘드네요.
어디까지가 털이야?
상처 안 나게 그냥 조금 두껍게 잘라.
아, 아이고 시원해.
오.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laughs> 얘가 너무 무겁네. <laughs> 다리로 받치고 있는데도 너무 힘들어. 아이고. 아,
교체할까?
교체.
교체. 오, 막 떨려요. 오.
오, 거침없습니다. 거침없어요. 웅박사 역시 거침없습니다.
오.
거침없는 손놀림 조심스럽습니다. 안 해보시면 모릅니다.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안 해보시면 몰라요. 웅박사의 마음일까 싶습니다. 절절거림. 아, 아이, 팍팍 좀 밀어봐 지금. 아우, 답답해. 아우, 시원하게 좀 밀어봐. 시원하게. 아, 갑갑합니다. 지금 뭐합니까?
아, 손이, 손이 너무 아픕니다.
핑크 한참 멀었어요. 지금 보면은. 그러게 한참 멀었어. 한참 멀었어.
오늘은 이제 우리 양손님께서 새로운 스타일을 하는 날이에요. 우와. 하얗다, 하얗다.
고맙다매.
와, 이게 양 한 마리에서 나온 털이야? 오.
그것도 삼 년, 사 년 기른 것도 아니고 일 년 만에 이만큼 많은 털이 자란 거래. 뽀얀 안에 있는 털이 있고 그 다음에 바깥에 있는 털은 이렇게 회색 회색. 아유, 오, 안에는 좋은 냄새 나.
와. 냄새 안 나? 이거를 이제 이불 솜으로 쓰는 거.
그렇지, 이거를 이제 세척하고 가공이라는 과정을 통해 가지고 이제 어, 옷이나 아니면 이불이나 신발 그런 데다가 이제 보온 소재로 들어간다고 하더라고. 무더운 여름을 지내려면은 이 털을 미는 목장 미용실이 없으면 안 된다는 사실.
오.
어. 다 했다, 다 했어.
와, 다 했다. <laughs> 올여름 시원하게 보내.
양들아, 올여름 시원하게 보내.
우리도 있다며.
다음 손님이요.
어? 안 돼요, 안 돼.
나 못해.
못해, 못해.
무서운데 무서운데
무서운데? 귀여워. 무서운데? 무서운데? 귀여워.
무서운데 무서운데 귀여워.
무서운데? 에그박사의 동물 도감. 무서운데 귀여워.
에그박사, 웅박사, 큰일 났어요.
주말에 엄마 아빠랑 친구들이랑 캠핑장에 갔는데요. 전기를 꽂는 곳에 아기새가 갇혀 있어요. 이거 보세요. 너무 위험해 보여요.
아기새를 도와주세요.
짜짜짜.
오.
아, 아니 아기새가 어디 갇혀 있다고 해서 나왔는데 아우 웅박사 우리가 갇혀 있었던 것 같아.
어, 에그박사.
아,
영상을 보니까 어디 이렇게 막 전선이 있는 그런 곳이었는데.
맞아, 전기가 있었고 그 무슨 함 그 배전함 그런 거 있잖아.
오.
그런 느낌이 났었는데. 오, 오, 어디야 어디? 어, 저기 아니야.
어디 어디?
저기 저기.
어디? 저기.
어, 저기도 있네.
어, 저기도 있다.
뭐야, 여기도 있네.
왜 이렇게 많아?
여기도 있고. 어?
어?
여기 아니야?
어?
아니야 이거?
누구냐 넌?
누구냐 넌?
누구냐 넌? 누구냐 넌?
무서운데 귀엽다. 귀여운데 무섭다. 누구냐 넌?
나는 일단 웅박사 여기를 찾아볼 테니까 웅박사는 그쪽을 찾아보라고.
어. 여기?
그렇지.
음, 출발!
출발, 출발, 출발! 따따따따라따라따따따라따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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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여기 있다, 여기! 와! <laughs> 와! 없네.
어, 여기 있을까? 오! 어? 없네.
<laughs> 여기도 있구만. 우와! 여기도 없잖아.
오, 어, 마지막.
웅박사, 마지막이야. 여기 하나 남았어. 자, 한번 열어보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이고, 없는 거 아니야.
누구때요?
어, 에그박사.
어, 이거요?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리다.
일곱 마리 있어요.
어, 일곱 마리야. 그런데 엄마랑 아빠 새가 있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 친구 여기 냅두고 어디 갔나 봐. 여행 갔나 봐. 웅박사.
어?
버리고 가지 않았다면 주변에 엄마 아빠 새가 있을 거야.
아니,
한번 찾아. 오! 저기 뭐가 달라. 오!
어? 아니 무슨 새지?
참새, 참새.
참새?
참새인가 보다, 참새.
우리 애기 아니에요.
아닌 것 같은데.
오, 비둘기도 있어.
우리는 몸집이 더 크다고.
친구들, 우리 엄마 아빠가 궁금해요?
그렇다면은 에그박사, 옹박사의 궁금증을 알려줄 선생님을 알고 있거든요.
누구? 해봐, 해봐, 빨리 해봐.
전화를 받으시려나? 안 받으신 거 아니야?
아침인가? 받을 수 없어.
빠, 어, 대장, 어, 대장님, 대장님, 어우, 잘 지내십니까, 대장님?
어?
보고 싶었어요. 대장님, 저희가 제보를 하나 받는데, 받았는데요.
예.
엄청난, 엄청난, 엄청난 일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전기상자인데 여기 아기 새가 있어요. 일곱 마리나.
예.
이 지금 이 친구가 어떤 새예요?
아, 딱새네요, 딱새.
잠만 자고 있는 이 친구 아기 새인데 딱새인지 바로 아신다고요?
저희는 아기 딱새예요. 저희 엄마 아빠 좀 다르게 생겼죠?
보니까 배전판 같네.
아, 네, 맞아요.
맞아요.
배전판이에요.
찌릿찌릿 전기가 흐르는 엄청 위험한 곳입니다.
아니, 사람한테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딱새한테는 굉장히 안전한 것이에요.
네.
위험한 것이고.
네.
오.
게다가 그 배전판은 인가 옆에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천적으로부터도 안전할 수 있고. 사람들이 경비를 서준 아파트.
아.
예, 예.
우리는 천적의 습격을 막기 위해 사람들이 사는 주변에 둥지를 만든다고.
응, 엄마, 엄마 나도!
안심하고 지낼 수 있어.
저희가 봤을 때는 이 전기가 흐르고 조금 불안전한 곳이라고 생각했는데 이 새들한테는 완전한 그 아파트네요, 아파트. 아, 그럼 여기 주변에 보면은 이 새들이 날아다니긴 하거든요.
아.
이 그러면 날아다니는 새가 딱새 엄마 아빠 새인가요?
그렇죠.
아.
감사합니다, 대장님.
감사합니다.
네.
에그박사, 딱새잖아.
음. 음.
딱새 둥지인데 굉장히 튼튼해 보이거든? 뭘로 만들었을까?
나무 가지도 뭐 이끼도 있다, 이끼. 이끼네.
우와.
와, 이끼 털도 있어. 무슨 무슨 털이야. 보니까 색깔도 다르고 이게 한 종류의 털이 아니야.
와, 낙엽도 있네, 낙엽.
요, 홍 박사, 사람 머리카락도 있어.
어디?
여기, 여기 있잖아, 여기.
없는데? 아.
여기로 엄마 아빠 새들이 왔다 갔다 했잖아.
어.
그러면 엄청 힘들었을 것 같아. 다 물어다가 이거 갖다 놓은 거 아니야.
어.
엄마, 엄마, 아빠, 고마워요.
에그박사, 웅박사는 언제 가는 거야? 우리 애들 밥 줘야 하는데.
살금살금.
와, 이 밑에 구멍으로 왔다 갔다 한다고?
이렇게 덮어놓도록.
박사, 예, 조용히 해.
조용히라고.
저기 옆에서 엄마 아빠 새들이 왔다 갔다 하는지 지켜보자고.
아까 혼자 다 떠들었잖아.
미안해, 미안해.
조용히.
응?
응? 간 거 맞지?
박사, 지금 어.
어.
주변에 짹짹거리는 소리가 나잖아.
그렇죠.
짹짹거리기만 하고 왜 저기 안으로 안 들어가지?
어? 어? 방금, 방금 밑으로 쏙 뭐가 들어갔어.
얘들아, 밥 먹자.
엄마다.
<laughs> 아우, 잘 먹네 우리 애기들. <laughs> 아빠도 왔어요. 자, 자.
아직 배고파.
이걸로 우리가 확인했잖아.
그렇지, 그렇지.
여기는 아기 딱새들은 안전하다는 사실.
오, 다행이다.
짠짠짠짠짠짠짠짠. 우리가 준비한 표지판.
우와.
자, 중간에다가
노란, 노란색으로 눈에 띄게 잘했네, 이거 박사.
맞아, 맞아, 이거 쿵쿵 두드리면 안 돼, 또. 쫙 붙어. 자, 여기는 아직 이사를 가지 않은 아기 딱새 일곱 마리가 살고 있어요. 그래서 손으로 두드리거나 건들지 말라고 표시를 해뒀습니다.
우와.
눈에 확 띄지?
음,
이 정도면 된 것 같아. 와! 우리가 살고 있는 집 주변에도 이렇게 어린 새들이 있을 수가 있잖아.
음. 그렇지.
어린 새들이 있다고 해서 장난을 치거나 두드리거나 소리 지르거나 해서는 절대 절대 안 된다는 사실.
맞아요. 그리고 가끔 어린 친구들이 아기새 옆에다가 돌을 이렇게 두고 간대요.
음. 오, 우리한테는 작은 돌인데 이 친구한테 엄청 큰 바위가 될 텐데?
어, 어, 절대 그러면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지금까지 긴급 출동 에그박사
웅박사였습니다.
고마워요. 안녕.
안녕.
모두 모두 고마워요.
며칠 후 다시 캠핑장에 갔어요. 딱새가 사람 주변에 있기 좋아한다면서요? 짜잔! 모자 모양의 새 집이에요.
아기 새야 잘 살아.